아멘. C.S. 루이스는 그가 쓴 천국과 지옥의 대화라고 하는 책에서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게 되면 천국의 문지기는 딱 한 가지만 질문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딱 한 가지의 질문은 당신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가졌던 감사와 감격이 있었습니까? 이 딱 한 가지 질문. 당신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가졌던 감사와 감격이 있었습니까? 이 딱 한 가지의 질문을 하는 이유는 진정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 가장 중요한 감사와 감격이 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믿고 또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내가 예수님 때문에 가지는 감사와 감격이 없다면 그 사람의 구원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야 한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가장 큰 특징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감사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게 되는 이 신명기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의 광야의 여정을 마치고 그리고 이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었을 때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던 지도자 모세가 다시 한번 광야의 삶을 되돌아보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들어갔었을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교훈이 담겨져 있는 세 편의 설교로 구성되어져 있고, 그리고 신명기서의 마지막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든 지파를 모아놓고 그리고 각 지파를 향해서 축복 기도를 하고, 그리고 신명기서 마지막 장에서 하나님 앞에서 사명을 다한 모세는 죽는 것으로 이 신명기가 마쳐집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앞에 두고 이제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정말 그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사상 하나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하신 땅에 들어갔었을 때 너희가 해야 될 첫 번째가 있다면 그것은 감사여야 한다. 허락하신 한 해의 6개월을 하나님의 은혜로 마치고 또 새로운 이제 남겨진 6개월을 우리가 앞에 두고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또한 이 한 해를 채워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감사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지내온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가 해야 될 감사는 참으로 많지만 바라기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대한 감사가 더 풍성해지는 역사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감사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 어떤 것이 참된 감사인가에 대한 교훈을 오늘 우리로 몇 가지 받게 합니다. 감사는 어떤 것인가? 첫 번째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에 대한 인정, 그것이 감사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 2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서 이 하나님의 종 모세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표현은 너희가 들어가서 차지하게 될 그 땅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이란 거예요. 그들의 노력이, 그들이 또 해야 될 수고가 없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했던 그 모든 수고에 대한 열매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수고해서 또 이 6개월 동안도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나름대로 삶의 여러 가지 모양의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의 최선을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꼭 해야 될 표현 하나가 있다면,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어떻게 그 시간들을 감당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어떻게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는가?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하나님이 하셔서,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표현 하나, 그것은 감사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땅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넘어서 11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땅을 주신 것으로 인한 감사를 넘어 우리들의 삶의 모든 있는 그것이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가능한 것임을 인정하는 고백, 그것이 감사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감사하는 그 모습을 10절 후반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영어 성경에 bow down으로 기록해서 머리를 수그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모습.
머리를 숙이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것, 이것은 겸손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겸손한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감사입니다. 반대로 교만한 사람에게는 감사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내가 했는데 무슨 감사할 것이 있느냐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있기까지 내가 얼마나 애썼는지 아느냐고 오히려 자신의 수고를 드러내는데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이야기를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정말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가능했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 말씀하시더라고요. 교만은 자기가 제일 늦게 한다. 교만은 자기가 제일 늦게 한다. 옆에 사람들은 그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교만에 대해서 아는데 정작 자신은 그 교만, 자기가 얼마나 교만한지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겸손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특징, 그것은 감사이고, 하나님은 시편 50편 23절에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시간들 속에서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대한 이제 인정하는 행위가 감사이지만, 그 감사는 그냥 인정으로 끝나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 곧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할 줄 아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을 또 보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는 자는 또 다른 감사를 예비하는 것이며, 감사하는 사람은 또 다른 감사의 제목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으로 잇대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이 감사 하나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겸손히 엎드리며 하나님 앞에 그것을 표현하는 이 감사가 또 다른 감사의 제목으로 이어지게 하실 아름다운 약속이 포함되어져 있는 거라는 사실은 오늘도 우리가 이 한 해의 절반을 지나고 새로운 절반을 앞에 두고 우리가 무엇으로 시작할 것이야 되는가에 대한 귀한 교훈이 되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은 감사는 표현하는 고백이어야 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하고 그 땅에 들어가서 농사하여서 토지의 산물의 첫 것을 너희가 가지게 되게 될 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오늘 이제 2절 후반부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곧 하나님의 성전에 가지고 와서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감사는 마음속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표현되어지는 것이어야 되고, 그 산물을 가져와서 그것을 표현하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3절에 보니까 그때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말하라는 겁니다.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 나아가와서 고백하게 하신 것. 이것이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에게 이제 주어지는 명령이었습니다. 시는 쓰여지기 전까지 시가 아니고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 사랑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것을 보아도 그것이 시로 표현되어지게 될 때 그것이 참으로 아름다운 시가 되어지고, 또 사랑도 역시 마음속에 담겨두는 것만이 아니라 표현할 수 있을 때 진정한 사랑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앞부분에 시는 쓰여지기 전까지 시가 아니라고 하는 부분에 관한 공감은 있지만 뒷부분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 사랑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동의가 어려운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꼭 말을 해야 합니까? 꼭 표현을 해야 합니까? 나도 사랑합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꼭 그것이 사랑은 표현하기 전까지 사랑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감사하다는 마음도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또 표현하지 않고 그냥 마음속에 그냥 담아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어떤 일에 대해서도 표현은 제각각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말씀 사역이 이제 또 성경 이제 그 말씀을 이제 주초에 보내고 또 주중에 한 번씩 보내는데 똑같이 이제 물론 다 똑같지는 않아요. 어떤 분을 놓고 기도하게 될 때 주시는 감동을 따라 또 어떤 경우에는 어떤 분에게는 또 다른 말씀을 또 이제 함께 또 보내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이제 짧은 문구도 씁니다. 그러나 그 똑같은 어찌됐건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면서 보내드려도 반응은 제각각입니다. 아주 간략하게 아멘 하고 끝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거기에 또 표현을 또 몇 가지 또 덧붙여가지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침묵으로 감사를 표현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각각의 성향들을 보게 되죠. 똑같은 이모코톤을 날려도 그냥 이 뭡니까 이게 이 표시를 두 개씩을 넣어가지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주 단답으로 아멘 여기 속에 다 들어있어요. 압니다. 굳이 표현하지 않으셔도 그 마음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어도 됩니까? <laughs> 그렇지만 표현해 주시면 저에게도 힘이 됩니다. 표현해 주시면 또 새로운 어떤 의욕을 또 일으키기도 하고도 합니다. 표현이 안 되겠다고 그래서 아니다 라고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표현할 때 그것은 더 아름다운 것이 되고 표현할 수 있을 때 그것은 더 큰 힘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소산의 만물을 너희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오게 될 때 제사장을 향해서 그냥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여기 왔습니다. 라고 그냥 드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고백하라고 하셨어요. 고백하라. 특별하게 감사주일에 또 이 한 주간 동안에 그동안에 감사했던 사람들, 감사했던 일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했다. 고마웠습니다. 이것들이 표현되어 줄 수 있다고 하게 되면 스스로에게도 감사를 넘치게 하고 또 듣는 사람에게도 역시 받는 사람에게도 역시 더 큰 감사의 위로가 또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 감사는 신앙의 고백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기의 인생을 영적인 시각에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그냥 1차원적인 삶을 그냥 살아서 여기까지 왔다, 그냥 하나님에 빠져버린 그런 어떤 삶의 이야기들이 있다면 그것은 그냥 그 사람의 인생에 국한되어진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인생을 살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영적인 시각으로 해석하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을 때 그것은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고 그것은 또한 간증이 되어질 수 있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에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땅에서 지은 농사의 소산물을 가지고 제사장에게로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드리게 될 때 또한 이제 고백하게 하셨어요. 근데 그 고백하신 그 내용을 또 들여다보면 오늘 본문 5절로부터 10절 사이에는 이제 그가 그들이 어떻게 살아왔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삶의 고백들을, 공동체의 고백들을 함께하게 하셨어요. 오늘 본문 5절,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여기서 방랑하는 아람 사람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믿음의 조상이었던 야곱이 이 밧단 아람에서 20년 동안에 살았던 그 시간들을 상기시키면서 곧 자기 조상 또 자기의 믿음의 조상의 세대였던 시조였던 야곱이 그의 가족 70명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갔던 그때를 상기시킵니다. 우리가 애굽으로 들어가게 될 때는 70명의 아주 단촐한 그냥 가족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우리 민족을 이제 한 가족을 그냥 한 민족으로 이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그러나 6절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보잘것없는 그냥 일개 한 사람의 운명, 그냥 밧단 아람에서 그냥 20년 살다가 죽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한 사람을 이끄셔서 한 가정을 이루고 한 이제 가문을 이루게 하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70명밖에 안 됐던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람 가족 가운데 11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고센 땅에서 그 보냈던 400여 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크고 번성하는 큰 민족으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감사의 고백. 그러나 그들의 그 삶이 결코 간단하지 않았음을 또한 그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킴으로. 그러면서 또한 이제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17절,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제사장 앞에서 그들이 살아왔던 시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는지 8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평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이것은 단순하게 어떤 고백의 차원을 뛰어넘어 거의 간증이었습니다. 간증이 가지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간증은 반드시 간증에는 그 일이 있기까지, 오늘 내가 이것에 대해서 말하기까지 그들이 겪었던 그 많은 고통의 시간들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전에 나는 이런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간들을 보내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도 역시 7절에도 8절에도 계속해서 강조하는 주어는 여호와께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전에 우리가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은 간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하셨습니다라고 하는 이 간증 속에 중간에 포함되어져 있는 한 가지를 오늘 본문 7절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힘겨운 시간들을 바꿔가는데 무엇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이루셔가는가? 기도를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여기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머무를 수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근거로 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초로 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인지. 참으로 내일의 복된 미래를 바라는 자가 있느냐? 너희는 기도할 것이고, 진정으로 희망찬 미래가 너희의 현실이 되기를 원하느냐? 너희는 기도할 것이고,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나는 네게 응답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허락하신 2024년도 이 절반의 6개월 동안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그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에 상달되어졌으며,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응답하신 결과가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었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간증에도 신앙의 고백에도 고통의 시간은 전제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간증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고난보다 고난이 있었지만 고난보다 더 큰 은혜가 있어서. 예. 간증은 그것입니다. 간증은 어떤 것이냐? 신앙의 고백은 어떤 것이냐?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고난을 이겨버린 사건. 할렐루야. 은혜가 고난을 이겨버린 사건, 그것이 간증이고 그것이 신앙의 고백입니다.
허락하신 또 이 남겨진 6개월 앞에 우리에게 여러 가지 모양의 또 고난이 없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 해가 마쳐졌을 때, 그리고 또 이제 추수감사주일 절기가 되어졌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도 힘겨운 시간들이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로 기도하게 하셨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고난을 이겨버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고난을 이겨버리는 역사가 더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고백 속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 속에서 또 주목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간증의 주어는 1인칭이 아니라, 간증의 주어는 나 개인이 아니라 나 개인을 뛰어넘어 우리로 고백되어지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 7절과 8절은 우리로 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간증의 주어가 우리입니다. 우리가 함께 고난받았고, 우리가 함께 기도했고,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은 함께 응답을 주셨고, 우리가 은혜를 받아 우리가 이곳에 있게 되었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전쟁과 같은 끔찍한 시간들을 함께했던 사람들에게는 전우애 같은 것이 존재합니다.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또한 힘겨운 시간들을 거쳐가게 되면서 우리 안에도 역시 이 영적인 전우애라고 하는 것이 이제 쌓이고 돈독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함께했던 사람들만이 느낄 수 있는 전우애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힘겨운 시간이지만 함께 영적 전우애를 가지고 이 시간들을 감당하고 지켜내고 자기의 역할들을 감당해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를 노래가 있었던 것처럼 함께 이 고난의 시간을 견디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 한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에는 혼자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지만 함께 견뎠던 사람들에게는 함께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 비록 힘겨운 시간들은 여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이겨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함께 마음 모아 나아가게 될 때 함께 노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그날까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역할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신실하게, 진실하게, 성실하게 그 시간들을 감당하여 함께 하나님 앞에 노래함으로 나아가는 그날이 오기까지 믿음의 여정 함께 잘 견뎌가고 이겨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가져야 하는 가장 중요한 특징 하나, 감사와 감격. 그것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인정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감사이며, 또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표현하게 하는 고백이 감사이며, 또한 우리의 감사는 단순한 표현을 뛰어넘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며 간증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감사가 가지는 참된 의미를 깨달아 또한 혼자 가는 인생길이 아니라 함께 가는 인생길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또 함께 견디고 이겨 함께 격려하고 또 이겨내 마침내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함께 부를 노래, 그 노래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9장.